아따 맞네. 안녕하십니까, 뺑재입니다. 자, 이렇게 또 더운 날, 여는 덥거든요. 여름입니다. 예. 그거는 춥죠. 예. 그래도 커피 한잔 할게요. 더워서 냉커피 한잔 해야 돼. 이게 날이 많이 더워가지고 뜨거운 커피를 내가 좋아하긴 하는데 뜨거운 커피는 요새 많이 못 먹겠더라고요. 이게 뜨거우니까 땀이, 이게 뜨거운데 뜨거운 거 먹으니까 땀이 나니까 집에서 일을 못 하겠어. 아무튼 간에 뭐 한 번씩 겨울이 그립습니다. 그 한국의 그 영하 10도, 15도 내려가는 그 겨울. 그럴 때 뭐 오뎅 국물 촥 먹으면 얼마나 몸이 싹 녹으면서 그런 기분이 좀 그리울 때가 있어요. 뭐 아무튼 간에 오늘은 또 제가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, 제가 인스타그램 하다가 그 봉준호 감독 아시죠? 예, 봉준호 감독님이 하신 말씀 중에 그 창의적인 일, 뭔가 창의, 그 창작물 이런 걸 만들 때는 자기 소신껏 하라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, 그러니까 영화를 제작하시는 분들, 그러니까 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창작물을 만드시는 분들에 해당되는 것 같은데, 이제 봉준호 감독님께서는 영화를 만드시는 분이기 때문에 영화에 빗대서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영화를 만드실 때는 이 영화가 흥행이 될지 안 될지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소신껏 만들어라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 이유가 뭐냐면, 이제 이 영화를 내가 예를 들어서 대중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내용, 굉장히 내용, 이마 트렌디한 내용, 굉장히 지금 잘 나가는 배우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흥행을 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것도 솔직히 말해서 모른대요. 예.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이 영화를 만듦에 있어서 흥행을 할지 안 할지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일, 아무도 모르는 일이래요. 예. 예. 그러니까 자기는 이 영화가 대중들이 좋아하게끔 만들었어요. 예를 들어서 예. 자기가 별로 이런 영화를 좋아하진 않아. 근데 이런 느낌의 영화, 이런 배우를 쓰면은 지금 이 상황에 굉장히 흥행을 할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예? 근데 결국은 흥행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대요.
결국은 뭐냐? 내가 이거를 흥행을 하게끔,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의 영화라도 뭔가 흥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만들어도 흥행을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, 그리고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의 영화가 있어. 근데 대중들이 많이 좋아하진 않을 것 같아. 그래도 만들었어. 근데 반전으로 굉장히 흥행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창작물을 만드시는 분들은 이게 흥행을 할지 대중들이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는 모른대요. 예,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결국은 뭐냐? 그냥 소신껏 해라 이거래요. 예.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해라. 상대방, 이 사람들이 이거 내가 만든 창작물에 대해서 이거를 좋아할지 안 좋아해줄지 생각하지 말고 내가 좋아하는, 예, 그 창작물을 만들어라. 예, 여기에, 예, 집중을 해라 라고 하시더라고요. 예, 결국엔 뭐냐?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영화, 인생도 영화 아니겠습니까? 예? 내 인생도 내가 주인공인 영화이지 않습니까? 예, 그런 것처럼 내 인생이 영화라고 생각하면은 소신껏 살아라 이거예요. 남들처럼 살지 마라 이거예요. 남들이 뭐 좋은 대학교 가야 되고, 남들이 뭐 이거 해야 성공하고, 남들이 뭐 이런 직장 가서 돈을 많이 벌었다 하더라. 그런 거 절대로 비교하지 마라. 남들하고. 예. 내 소신껏 생각을 해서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, 예? 내가 이걸 하고, 예? 이렇게 살아가야 죽을 때 후회를 안 할 건지, 이런 것들을 먼저 생각해라 이거죠. 내 자신을 알라 이거죠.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나에게만 집중해라 이거죠. 다른 사람 눈치 보지 말고 내가 하고 싶은 거, 예? 예를 들어 내가 입고 싶은 옷 입고, 내가 듣고 싶은 노래 듣고, 내가 하고 싶은 뭐 취미생활 하고, 뭐 주변에서 뭐 지랄을 하든 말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라 이거예요. 소신껏 살아라 이거예요. 그래야지 결국엔 후회를 안 한다 이거예요. 예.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까? 예. 죽을 때, 예, 눈 감을 때 후회 안 할 거예요. 내 소신껏 살았다면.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성공을 안 해도, 예? 뭐 결혼을 못했던, 예? 남들처럼 못 살아도 내가 소신껏, 내 소신껏 내가 좋아하는 걸 뭔지 알고, 예? 그렇게 쭉 살아왔다면 아마 죽을 때 후회 안 할 겁니다. 예. 인생 짧아요. 진짜 짧습니다. 생각보다 짧아요. 예. 그 인생, 짧은 인생 남들처럼 남들 따라가면서 뒷공무니 따라가면서, 예, 꾸역꾸역, 예, 맞춰가면서 행복하지도 않는데 즐깁지도 않는데 그냥 막 꾸역꾸역 살아가지 마세요. 예. 봉준호 감독님이 하신 말씀 것처럼 인생 한 방이고, 예, 소신껏 살아갑시다. 예. 내 소신껏. 알겠습니까? 예. 남들 따라하지 마세요. 예.
자기 인생, 자기 영화, 자기가 만든 영화가 흥행할지 안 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. 예. 그럴 바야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고 깔끔하게 눈 감을 때 행복하게 잘 살았다 생각하면서, 예? 눈 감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? 아무튼 뭐 오늘 또 봉준호 감독님이 그런 말을 하는 걸 내가 인스타그램에서 보고 뭔가 또 굉장히 많은 공감을 하고 좀 느끼는 게 좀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또 영상을 또 짧게 만들어 봤습니다. 아무튼 간에 오늘도 뭐 이렇게 영상을 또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오늘 하루도, 오늘 하루도가 아니라 오늘 하루는, 내가 뭘 좋아하는지 굉장히 신중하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걸 위해서 또 자신의 소신껏, 자신의 소신 있는 하루를 위해서 건배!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